그러면 이제 그 국내 정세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2022년 대선이 3월 9일에 있죠. 과거에 우리가 이제 민주대연합이라든지 비판적 지지라든지 이런 얘기들을 이제 많이 들었었죠. 그런데 이제 소위 말하면 이제 부르주아 민주주의가 물론 국가보안법이라든가 몇 가지 있지만 이제 상당히 이제 그 발달한 현재 조건에서도 민주대연합이라든가 비판적 지지, 즉 차선책을 선택하자. 그래서 윤석열이나 이재명에서 이재명을 선택하는 게 낫다. 이런 주장들이 많이 있고 노동 현장에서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이제 우리가 선택을 바꿀 만큼의 그 중도 보수 이재명, 수구 보수 윤석열의 차별성이 있냐 이겁니다. 물론 똑같지는 않죠. 다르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윤석열과 그 이재명이 그 차별성이 상당히 크다면 뭐 그 개선을 위해서 그 이재명을 지지한다는 주장이 타당성이 있겠지만 그 차별이, 그 차이점이 아주 미세하다면 굳이 그 차선책을 선택하기보다는 노동자들은 이제 자기의 그 노동정치, 노동자 후보, 노동자 이익을 대변한 당선 가능성이 없더라도 자기 정치를 하는 게 더 낫겠죠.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제 그런 차별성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그 보게 되면 특히 이제 그 최악의 선거라고 그러죠. 그 정책적인 차별성도 있지만 어떤 후보 간의 인적 차별성도 있는데 그런 것들이 사실은 거의 없다. 그 이재명 후보의 뭐 형수 욕설이라든지 아들의 비행이라든지 윤석열 후보의 어떤 자기를 뽑아준 인사권자에 대한 배신, 그 다음에 뭐 전혀 준비 안 된 자질, 그 다음에 뭐 선대본을 다 검찰로 전직 검찰 출신이라 그러죠. 검찰공화국 처가 문제 이런 데서 저희 개인적인 매력도 사실은 둘 다 없는 이런 그 상태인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인적 차별성도 없을 뿐만 아니라 이제 정책이나 비전으로서 가다 보면은 일단은 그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수구보수나 중도보수나 남북관계를 그 미국에 종속시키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차이가 없다는 거죠. 경제에서는 더 그러죠. 재벌을 성장 동력으로 삼는 것, 그죠? 그 다음에 이 재벌이나 대기업이 글로벌화가 돼서 국내에서 국외로 생산기지를 이전하는 것, 이런 거 다 양자 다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경제 자체가 미국을 중심으로 한 대외 의존적 경제이기 때문에 이러한 미국 등의 해외 요구에 부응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저출산 고령화 사회가 되기 때문에 복지, 이 수구보수나 중도보수나 이 복지를 할 수밖에 없다. 이 복지라는 거는 한편으로는 노동자들의 투쟁에 의해서 개선으로서 쟁취되는 거지만 또 한편으로는 발달된 자본주의가 특히 저출산 고령화 사회, 후기 산업사회로 가면서 이 생산의 문제보다는 수요, 유효 수요가 줄어들기 때문에 소위 유효 수요, 다시 말해서 구매력이죠. 노동자들이 그 소득을 늘려서 물건들을 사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로 이제 그 노동자들의 소득을 늘리는 방법은 임금을 올리는 방법도 있지만 그 사회적 임금, 즉 복지제도를 통해서 국가가 지원함으로써 구매력을 높이는, 이러한 저출산 고령화 사회에서는 복지는 어떤 노선의 차이가 아니라 이제 보편적인 것이 됐다. 약간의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다. 그 다음에 수구보수나 중도보수나 이재명이나 윤석열이나 이들은 노동을 공약의 전면에 내세우는 게 아니라 일자리와 고용, 경제 성장을 내세우고 있다. 경제적으로는 뭐 그 공약 자체에서 말도 큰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안보와 외교에서 보면 차이가 있지 않냐 이런 이제 있는데, 먼저 이제 작전권 환수의 역설이다. 좀 말이 어려운데요. 중도 보수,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으로 이루어진 이런 중도 보수는 미국으로부터 군사적인 독립, 군사주권, 작전권을 환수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들의 주장에 따르더라도 자, 작전권을 환수를 하려면 이 작전권 환수의 조건을 남한, 그죠? 한국이 스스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한국이 자기 작전권을 유지할 자격이 있냐 없느냐를 미국이 판단하기로 한국과 미국 간에 그렇게 협약을 맺었다는 겁니다. 바로 중도 보수 정권들이. 그래서 팀 스피리트 훈련을 통해서 한국군의 독자적인 작전 능력을 검증해야 된다. 시험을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작전권 환수를 하려면 미국으로부터 미국이 치르는 시험에 통과해야 되고, 그 시험이 바로 한미 대규모 팀 스피리트 군사훈련이기 때문에 작전권 환수를 하기 위해서는 팀 스피리트 훈련을 해야 되고 오히려 미국에 더 종속되는 것. 또 한편으로는 한국이 북에 대해서 방어력이 있냐? 이것도 작전권 환수의 조건이다. 이럼으로써 한국군의 방어력을 증강시키기 위해서 국방비를 지출해야 된다. 근데 이 국방비의 지출, 즉 한국군이 북의 그 공격에 대해 방어 능력이 있냐 이거 판단도 역시 미국이 하기 때문에 정보라든지 첨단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미국산 고가 무기를 사도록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국방비가 러시아, 세계 2대 그 강국인 러시아보다 국방비가 작년에 더 많았다. 러시아보다 더 많은 국방비를 쓰면서도 미국으로부터 아직 니네는 스스로 나라를 지킬 능력이 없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다. 작전권 환수의 역설은 군사주권을 환수하겠다는 중도 보수의 주장이 현실적으로는 미국의 군사적으로 더 종속되는 결과로 나오고 있다. 남북관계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팀스피리트 훈련을 중단해야 되는데 중단할 수 없는 자기 모순에 빠졌고, 그래서 소위 말하면 중도 보수 정권에 있어서 국방비가 폭증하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순회회담, 남북 순회회담을 수차례 했죠. 문재인 정권 때는 대체 몇 번, 세 번이나 만났나요? 그렇지만 진행된 건 하나도 없다. 개선된 건. 결국은 수구 보수와 중도 보수의 차이는 통일이나 안보 차이라서 차이 나는 건 말밖에 없다. 말밖에. 내용은 똑같다. 전혀 개선시키지 못하고. 왜? 군사와 외교 문제를 미국에 종속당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권의 노동정책을 한번 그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중도 보수는 수구 보수와 마찬가지로 노동이 아니라 고용으로 접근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문재인의 2017년 공약을 살펴보니 노동 대신에 일자리, 즉 고용이라는 게 표제가 나왔고, 그 안에서 이제 비정규직의 감축이라든지 처우 개선 이런 것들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자리 창출이 최우선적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정규직의 문제 등을 하고 노동 존중 사회 실현 이런 것들이 이제 공약으로는 있다. 그러면 이러한 그 중도 보수 정권들이 그러면 그러한 공약도 그러한 한계적인 공약이라도 제대로 실현을 했냐? 한번 봅시다. 공약은 아주 그 거창합니다. 비정규직 규모를 OECD 수준으로 축소하겠다. 비정규직 차별금지 특별법을 만들겠다. 그 다음에 원하청의 공동사용자 책임을 도용하겠다. 알바 존중법을 하겠다. 공정임금제를 실시하겠다. 생활임금을 하겠다. 뭐 최저임금 1만 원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도 진행된 게 없습니다. 하나도 진행된 게 없어요.
ILO 비준을 하겠다고 했는데 ILO 비준은 실업자와 해고자의 노조 참여라든지 노조의 임원 자격, 전임자의 급여 지급, 교섭창구 단일화 제도는 아주 아주 일부만 도입돼서 국제 기준에 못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고용 노동자인지 간접고용 노동자 이러한 경우에 노조 참여, 노조 설립제도, 그다음에 공무원과 교원의 단체 교육과 단체 협약권, 파업의 책임 이런 것들은 ILO가 지금까지 요구해왔던 것들, 그러한 것들을 실제로 제외를 했다. 그래서 무늬만 ILO에 가입하고 특히 ILO가 보장하고 있는 쟁의의 방식으로서 직장 점거를 문재인 정부에서는 금지하게끔 하고 또 단체 협약 유효기간을 연장하는 그러한 입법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노조 가입률을 확대시키겠다는데 뭐 정부가 노조 가입률 확대한 사례는 없죠. 투쟁을 통해서 노동자들이 이제 노동조합이 필요했기 때문에 노조 가입이 약간 증가하고 있다. 단체 협약을 확대하겠다. 이건 뭐냐면 이제 단체 협약 확대라는 노동조합이 없다 하더라도 노동조합의 단체 협약을 노동조합이 없는 사람에게도 확대해서 조직되지 않은 노동자의 처우를 개선하겠다는데 이 역시 진행된 게 없다. 영세 미조직 노동자, 뭐 택시 노동자 보호 이런 것들이 사실 말로는 이렇게 거창하지만 실제로 진행되는 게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의 노동 관련된 고용 관련된 공약을 보니 완료된 거는 16%밖에 안 됩니다. 16%밖에. 네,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좀 완료됐냐 보면은 감정 노동자 보호법, 감정 노동자 보호법, 또 상담하는 노동자의 인권을 보호한다든지 그로 인한 정신적인 피해, 장애에 대해서 보상하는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일부 진척이 됐습니다. 이와 같이 이렇게 진척된 거는 16%에 불과하다. 그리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게 44%, 즉 그 임기가 얼마 안 남았는데 현재 진행되고 있다는 건 사실상 실현될 가능성이 적겠죠. 그리고 진행되지 못하고 있는 것들이 30%, 3분의 1이 아예 진행되지 못하고 있다. 특히 이 비정규직 문제에 대한 대부분은 진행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기업에게 비정규직을 고용할 때 부담금을 주는 것, 이런 것들이 실제로 진행되고 있지 않고, 그다음에 이제 정규직 전환 지원금도 약 40%가 삭감이 됐다는 겁니다.
공공기관에 이거 이제 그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 이 부분도 지체되고 있거나 혹은 이제 그 무계약직이죠. 계약직으로 되면서 그 근속기간은 보장하지만 실제로 임금이라든가 이런 처우는 최저임금 수준으로 실질적인 이 경제적인 개선 효과는 없다 이런 겁니다. 오히려 알다시피 그 직무급제, 그러니까 최저임금을 1호봉으로 하는 직무급제를 도입하고 그 호봉을 해년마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 3, 4년마다 승진 시험을 보도록 해서 결국은 정년 때까지 최저임금의 그 1.5배, 전문직의 경우라도 최저임금의 3배 내저로 묶어두려는 그러한 이제 최저임금을 기반으로 한 직무임금 제도를 비정규직과 공공직, 그래서 공공부분의 비정규직부터 도입해서 전체 신규 노동자들을 앞으로는 최저임금을 1호봉으로 해서 그 안에 묶어주겠다. 이런 전략을 총자본과 국가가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무늬만 그 노동공약이죠. 고용공약, 이 공약을 내세우면서 마치 친노동정부인 것처럼 하면서 경제사회노동위원회, 노사정에 민주노총을 상층에서 포섭할 뿐만 아니라 하층에서는 이 친정부의 노동운동가들을 민주노총 상층부도 있죠. 이걸 만들어서 현장에 밑으로부터 조직적인 침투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러한 허울뿐인 노동공약을 앞세워서 노동자들의 투쟁력과 협상력을 약화시키고 있는 게 그 현재의 상태라는 겁니다. 그럼 이러한 수구보수와 중도보수가 이러한 노동 민주노조 운동을 포섭하고 약화시려는 이러한 조건 아래서 현재 민주노조 운동의 현황과 과제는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가장 큰 문제점은 87세대. 이 87세대는 두 가지죠. 민주화 세대. 87년에 그 60세대죠. 또 한편으로는 87년 7, 8월에 민주노조 운동. 그래서 부르주아 민주주의와 민주노조 운동을 상징하는 87세대가 고령화돼서 이미 상당 부분 은퇴, 정년에 맞아 있고 앞으로 5년 이내에 대부분 다 퇴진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선진적인 이러한 고령 노동자가 정년퇴직한 데 반해서 신규 노동자들은 보수화됐다. 왜냐하면 노동시장이 <clears throat> 양분돼서 전반적으로 그 일자리가 줄어들고 그 얼마 안 되는 일자리마저 비정규직과 정규직으로 나눠지면서 노동시장에 진입하는 것 자체가 하나의 그 특권, 특혜 이런 형태로 비춰지면서 노동시장에 진입한 젊은 노동자들이 보수화되고 있다. 정규직 노동자가 비정규직 노동자를 차별하는 데 동조하거나 비정규직 노동자가 정규직 노동자가 된 이후에 보수적인 입장을 취하거나 이런 것들이. 그 다음에 노동의 형태가 집단 노동이 약화되고 있다. 현재자동차다. 현재자동차다면 똑같은 비슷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똑같은 작업복을 입고 똑같은 시간에 밥을 먹고 심지어 먹는 메뉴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일을 잘못하면 동료가 다치거나 죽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러한 집단 노동, 집단 규율이 중요한데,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공장 노동자, 대기업의 공장 노동자를 노동자 군대라 하는데, 이런 집단 노동이 약화되고 노동이 개발했다. 컴퓨터에 앉아서 하는 사무직, 그다음에 개별적으로 상담하는 이러한 집단 노동이 약화되고 개별 노동이 확산됨으로써 노동자의 단결력, 현장을 통한 집단적 규율에 익숙한 이러한 그 집단 노동이 아니라 노동 자체가 분열화되어 있는 이러한 노동자 비중이 높아지면서 노동자의 단결력이 약하게 됐다. 그리고 뭐 그 인공지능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빅데이터라든지 그 다음에 로봇이라든지 이러한 그 4차 산업혁명에 이러한 4차 산업혁명의 그 이익과 불이익이 각 노동자에게 불균등하다. 그래서 공장 노동자다. 그죠? 그러면은 뭐 가솔린을 이용한 그 기존의 자동차 노동자는 이 4차 혁명에 대해서 불이익을 받지만 새로 진입하는 뭐 배터리를 이용한 전기차다. 그러면 또 어떤 그 이익을 받겠죠. 그래서 이와 같이 같은 노동자더라도 4차 산업혁명에 관한 효과가 서로 불균등하기 때문에 노동자들이 단결하기 어려운 조건입니다. 심지어 노동 정치가 그래도 과거에는 민주노동당을 주로 하고 바깥에 어떤 소수의 그 제도 외 정당이 있었지만 어쨌든 제도 정치로서는 민주노동당으로 돼 있었는데 이러한 제도 정치에서 노동 정치가 분열됨으로써 상층이 분열되기 때문에 결국은 간부의 분열, 간부의 분열은 결국 현장의 분열로 되고, 그럼으로써 공식 지도부가 전체의 현장을 대변하기보다는 현장의 일부 정파, 일부 정당을 대변하게 되고 또 그렇게 대변한다고 의심받음으로써 공식 지도부의 권위, 지도력이 추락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원내 노동자당도 약화됐죠. 민주노동당에서 약화되고, 그리고 이런 원내 노동자당이 정의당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이제 민주노총보다는 민주노총 바깥에 그 지지를 얻으려는 이런 개량화, 우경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산업 현장과 산업 조건 그리고 노동 정치의 분열로 인해서 총파업, 나라를 흔드는 총파업이라는 게 지금 약화되고 있다. 실질적으로. 이런 총파업, 과거와 같은 총파업, 국가와 총자본을 협상으로 나오게끔 강요하는 그러한 총파업은 사실상 어려운 조건에 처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 노동계급 혹은 민주노총 차원에서 먼저 투쟁을 하고 협상을 한다는 그런 전통적인 전술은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다. 그래서 어떤 사안이 있는 개별적인 사업장에서 개별적 사업장 투쟁을 통해서 그것들이 투쟁이 분산적으로 이루어지면서 그것 어떨 때는 성공하고 어떨 때는 실패하고 이렇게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각계 투쟁 후 각계 협상하는 게 현실이다. 투쟁이 없는 건 아닌데 이 투쟁이 산발적으로 됨으로써 그 투쟁의 성과가 일부의 노동자에게 주어지는, 그래서 전체 총투쟁과 총협상, 총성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 그래서 이러한 산발적인 투쟁을 묶어내고 배치하고 집중해내는 것이 그 민주노총의 과제이고, 또한 노동자 정치, 예, 그죠? 노동자 운동의 총사령부로서 노동자 정치의 과제인데 이것들이 지금 어렵다. 산발적인 경제 투쟁을 총투쟁, 정치투쟁, 제도 개선으로 나아가는 그 개별적인 투쟁의 성과를 일부 노동자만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집중 투쟁의 결과를 법 제도 개선으로 이끌어가서 전체 노동자에게 혜택이 가는 이러한 총투쟁, 법제도 투쟁을 할 통합적인 지도력, 그것들이 현재 민주노총뿐만 아니라 각 산별 차원에서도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다. 법정치 투쟁을 하려면 그 원내에 협력자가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진보정치가 그 분열됨으로써 그 원내에 진보정당이 정의당이 있지만 과거와 같은 그러한 힘, 그런 과거와 같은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 그럼으로써 이제 그 민주노조 운동은 실질적인 개선을 위해서는 중도 보수 정권에, 중도 보수 정당에 민주당에 협력해야지만 자기 자신의 처지를 개선할 수 있는 법제도를 마련할 수 있다는 이러한 모순에 처했다. 경제적 이익, 경제적 개선을 위해서 중도 보수 정치에 의존할 때는 노동자 정치가 외세해지고 쇠약해지는 그런 모순에 처하게 된다는 겁니다. 일단은 자, 여기까지 일단 끝내겠습니다.